자, 이번에는 표준 기저 벡터끼리의 외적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외적은 이제 저희가 B를 하면 이 외적은 A 벡터에도 수직이고 B 벡터에도 수직인 새로운 벡터가 된다고 했죠. 그러니 어, 지금 음, 여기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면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I 벡터와 J 벡터를 외적하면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결국 K 벡터 방향이 나오는데 방향이 나오는데 지금 어, I 벡터, I 벡터와 K 벡터의 크기를 한번 살펴보면 I 벡터의 크기, J 벡터의 크기에다가 sin 세타죠. 여기서 I 벡터와 J 벡터는 X축과 Y축의 단위 벡터인데 X축과 Y축은 수직입니다. 그래서 세타는 구십 도고 sin 세타는 일이 되겠네요. 그리고 I 벡터 크기는 일, J 벡터 크기 일, 결국은 일이 되죠. 그러니까 I 벡터의 수직이고 J 벡터의 수직이면서 크기가 일인 벡터는 당연히 K 벡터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보면 I 벡터 곱하기 I 벡터 cross I cross J는 K가 되고 또 J cross K는 J cross K는 어떻게 되죠? 오른손 법칙을 쓰면 여기서 어, 좀 이 부분에 좀 지우면 자, J cross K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이 방향으로 돌면 엄지손가락이 이 방향으로 가게 돼 있죠. J cross K는 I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쵸? 그리고 또 K, K cross I는 K cross I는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K cross I 이렇게 되면 오른손 엄지가 이 방향이 나오게 됩니다. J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오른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어, 이 여섯 가지 결과를 이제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재미난 점이 어, 지금 내적은 교환 법칙이 성립했는데 외적은 외적은 여기서 보시면 I cross J는 K인데 이 순서를 바꿔서 J cross I는 마이너스 K가 나옵니다. 자, 오른손 법칙으로 다시 한번 여기 정, 그 확인을 해볼까요? J cross I는 J cross I는 어, 오른손 법칙이니까 요렇게 감아지게 되면 엄지손가락은 아래 방향으로 가게 돼 있죠. 마이너스 K가 나옵니다. 그리고 J cross K는 K cross J의 반대 방향이고요. 그리고 K cross I는 I cross K의 서로 반대 방향이 되죠. 자, 그러니까 교, 어, 외적에서, 외적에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데, 어, 제 순서를 바꾸면 그 결과가, 그 결과가, 어, 부호가 반대 방향, 그러니까 반대 방향의 벡터를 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 외적은 일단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좌변은 K고 우변은 마이너스 K였죠. 예, 다릅니다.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리고 또, 어, 또 한 가지는 곱에 관한 결합 법칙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어, 왜냐하면 아, 밑에 반례를 한번 보시면 I 곱하기 J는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K가 되는데, K가 되는데 I cross K는 한번 다시 볼까요? X, Y, Z라고 해서 I cross K는 I, I cross K 이렇게 감아줘야 되죠. I cross K. 그러면 엄지손가락은 이쪽 방향으로 가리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J가 되는 것이고요. 자, 이번에는 어, 순서를 바꿔서 순서를 바꿔서 앞부분에 I cross I를 하면 같은 것끼리는 영 벡터가 나온다 그랬죠. 영. 영 벡터와 음, 영 벡터 외적을 해봤자 영 벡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다르게 되네요. 자, 그러니까 외적은 외적은 함부로 그 외적의 어, 순서 순서를 바꾸면 되지 않고, 그러니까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고, 어, 결합 법칙, 결합 법칙도 성립하지, 그러니까 앞부분 먼저 하고 뒤에 하고, 뭐 뒷부분 먼저 하고 앞으로 하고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적은 가능한데 외적은 어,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둘 다 아, 조심하셔야 된다는 게 어, 여기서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외적에 관한 또 정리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걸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자, 일 번. 일 번. 외적은, 외적은 A cross B와 B cross A는 부호만 다르고 같다. 앞에서 이제 표준 기저 벡터에서 한번 확인해 보신 게 있죠. 이거는 어, 성분으로 나타내면 간단히 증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 번 증명이 한번 해보죠. A cross B는 I, J, K 이렇게 되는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비 원, 비 투, 비 쓰리, I에다가 에이 투, 비 투, 에이 쓰리, 비 쓰리 빼기 J를 하면 에이 원, 비 원, 에이 쓰리, 비 쓰리 더하기 K를 하면 에이 원, 비 원에 에이 투, 비 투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러면 I 벡터에다가 에이 투, 비 쓰리, 에이 쓰리, 비 투 빼기 J에다가 에이 원, 비 쓰리, 에이 쓰리, 비 원 더하기 K 벡터에다가 에이 원, 비 투, 에이 투, 비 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와 이제 B 벡터와 순서를 바꿔서 외적을 한번 해보면 I, J, K를 쓰고 비 원, 비 투, 비 쓰리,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마찬가지로 I를 하고 I를 하고 요만큼을 해야죠. 비 투, 에이 투, 비 쓰리, 에이 쓰리 빼기 J 벡터에다가 비 원, 에이 투, 비 쓰리, 에이 쓰리 더하기 K 벡터에다가 비 원, 비 투, 에이 원, 에이 투 계산해보면 I 벡터 어, 에이 원 이렇게 곱해야죠. 에이 쓰리, 비 투 빼기 에이 투, 비 쓰리 빼기 J 벡터에 에이 쓰리, 비 원, 에이 투, 아, 이 지금 잘못됐네요. J 벡터니까 에이 원이죠. 에이 원이고 따라서 에이 원, 비 쓰리 되고 K 벡터에 에이 투, 비 원 빼기 에이 원, 비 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위에 어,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정확히 부호가 반대죠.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도 부호가 반대입니다. 여기서도 여기서도 부호가 반대죠.
그리고 저, 어, 부호가 반대고 어, 부호만 반대고 똑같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A cross B는 B cross A의 부호만 반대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도 한번 증명을 해보면, 음, A 벡터의 실수 C를 곱한 다음에 B와 외적을 해야 되겠네요. 두 번째, A 벡터의 실수 C를 곱한 다음에 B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I, J, K고 요 A 벡터에 C를 곱한 것은 각각 성분에 곱한 것이죠. 씨에이원, 씨에이투, 씨에이쓰리, 비원, 비투, 비쓰리 이렇게 되고 I 벡터에 씨에이투, 씨에이쓰리에다가 비투, 비쓰리 빼기 J 벡터 씨에이원, 비원, 씨에이쓰리, 비쓰리 더하기 K 벡터에다가 씨에이원, 비원, 씨에이투, 비투 요걸 계산해 보면 I 벡터에 C 곱하기 에이투, 비쓰리 빼기 이렇게 하는 것이죠. 빼기 C 곱하기 에이쓰리, 비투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C 곱하기 에이원, 비쓰리 빼기 C의 에이쓰리, 비원 K 벡터에 에이원, 비투에다가 빼기 이렇게 곱한 거죠. C, 에이투, 비원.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다 C를 바깥으로 뺄 수 있고 I, J, K로 나타내지 말고 성분으로 나타내면 성분을 나타내면 요렇게 요만큼 C 에이투 비쓰리 빼기 C 에이쓰리 비투 콤마 이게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바꾸죠. 빼기 C 에이원 비쓰리 그 다음에 C 에이원 비투 빼기 C 에이투 비원 이렇게 되고 성분에 C가 다 곱해져 있으니까 C를 밖으로 빼면 에이투 비쓰리 빼기 에이쓰리 비투 에이쓰리 비원 에이원 비쓰리 에이투 비투 A, 에이원, 비투, 에이원, 비투, 에이투, 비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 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 바로 C에다가 A 곱하기 B를 외적한 것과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두 번째 요만큼이, 요만큼이 증명이 됐고요. 어, 마찬가지로 요것도, 어, 하나하나 이런 식 그 외적의 정의, 외적을 계산하는 행렬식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마찬가지 이 부분도 한번, 어, 각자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음, 삼 번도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삼 번. 자, 자, 음, 우선 A 벡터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라고 하고 B 벡터를 비원, 비투, 비쓰리, C 벡터를 씨원, 씨투, 씨쓰리라고 하, 어, 지정을 한 다음에 요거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음, 우선 A 벡터와 요거를 계산해 보면 정의에 따라서 I, J, K가 있고 A 벡터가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그리고 밑에 세 번째 행은 B 벡터와 C 벡터를 더한 거, 성분끼리 더하면 되겠죠. 비원 더하기 씨원, 비투 더하기 씨투, 비쓰리 더하기 씨쓰리 요거를 계산해 보면 됩니다. I에다가 에이투, 에이쓰리가 필요하고 비투, 씨투, 비쓰리, 씨쓰리 마이너스 J, 에이원, 에이쓰리가 필요하고 비원, 씨원, 비쓰리, 씨쓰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K 벡터에다가 에이원, 에이투, 비원 더하기 씨원, 비투 더하기 씨투 요것을 계산을 해보죠. 자, I 벡터에 이렇게 곱하고 에이투, 비쓰리 더하기 에이투, 씨쓰리 빼기 이렇게 에이쓰리, 비투 빼기 에이쓰리, 씨투가 되고요. 마이너스 J 벡터에 에이 원 비 쓰리 더하기 에이 원 씨 쓰리에다가 이렇게 곱해서 에이 쓰리 비 원 빼기 에이 쓰리 씨 원 K 벡터에 이렇게 곱하고 에이 원 비 투 더하기 에이 원 씨 투에다가 에이 투 비 원, 에이 투 씨 원을 뺍니다. 자, 그러면 요 앞에 거를 좀 모아볼까요? I에다가 에이 투 비 쓰리 빼기 요거랑 에이 쓰리 비 투를 모으고 플러스 I, 아, 요거를 모으고 빼기 J, 모으지 않은 요건 나중에 따로 모아 보겠습니다. 에이 원 비 쓰리 빼기 에이 쓰리 비 원 요거 모으고요. K에다가 에이 원 비 투 빼기 에이 투 비 원 이렇게 모으고, 사실상 요, 요 부분이 요만큼이 어, 요만큼이 요만큼이 A cross B와 동일하죠. 그리고 더하기 계산 안 한 이거 동그라미 요 부분만 따로 모으면 에이 투 씨 쓰리 에이 쓰리 씨 투 빼기 J에 요거 두 개를 모아야죠. 또 에이 원 씨 쓰리 에이 쓰리 씨 원 더하기 K에 또 요 부분 에이 원 씨 투 에이 투 씨 원 요만큼, 요만큼은 사실상 A와 C의 외적이죠. 그래서 결국은 A와 이렇고 A와 C를 외적한 거랑 같다. 그래서 마치 이제 분배 법칙이 가능한 것처럼, 예, 외적 또한 내적도 그랬는데 외적도 분배 법칙은 가능하다라는 게 어, 삼 번 증명입니다. 자, 이번엔 네 번째 거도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명제. 자, 삼, 세 번째와 마찬가지로 어, A 벡터, B 벡터, C 벡터를 각 성분으로 나타냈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선 어, A 더하기 A 벡터와 B 벡터를 더한 후에 C 벡터를 외적을 하면 I, J, K가 되고 A 벡터와 B 벡터를 더한 거는 각각의 성분은 에이원, 비원, 에이투, 비투, 에이쓰리, 비쓰리가 되고 세 번째 행은 씨원, 씨투, 씨쓰리가 와야 되겠네요. 그러면 I 벡터에 에이투, 비투, 에이쓰리, 비쓰리, 씨투, 씨쓰리, J 벡터에 에이원, 비원, 에이쓰리, 비쓰리, 씨원, 씨쓰리, K 벡터에 에이원, 비원, 에이투, 비투, 씨원, 씨투가 되고요. 자, 하나하나 번거롭지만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곱하고 에이투, 씨쓰리 더하기 비투, 씨쓰리에다가 이렇게 곱해서 빼면 되죠. 에이쓰리, 씨투 빼기 비쓰리, 씨투 빼기 J 이렇게 곱하고 에이원, 씨쓰리, 비원, 씨쓰리 빼기 이렇게 곱하고 에이쓰리, 씨원, 비쓰리, 씨원 더하기 K 벡터 이렇게 곱하고 에이원, 씨투, 비원, 씨투, 에이투, 씨원, 비투, 씨원. 마찬가지로 이 부분, 이 부분을 모으고 J는 A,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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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를 모으면 이게 바로 A 벡터와 C 벡터를 외적한 것이고, 이번엔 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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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씨를 모으면 B 벡터와 C 벡터를 외적한 게 나오죠. 자, 따라서 이 경우도, 어, 이 경우도 오른편에서 마치 분배 법칙을 한 것처럼 동일하게 성립은 된다. 그러니까 분배 법칙은 어, 결합 법칙이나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지만 분배 법칙은 외적도 내적과 동일하게 분배 법칙은 가능하다라는 게 어, 명제 삼 번과 사 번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도 한번 증명을 해, 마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A 벡터, B 벡터, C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그러면 이제 A 벡터 내적, 어, B 벡터 cross C 벡터를 계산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선 A 벡터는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되고 내적 B cross C는 B cross C는 비투 씨쓰리, 비쓰리 씨투에다가 비쓰리 씨원, 비원 씨쓰리, 비원 씨투, 비투 씨원, 이게 B와 C를 외적한 거죠. 이제 요거를 각각 내적을 하면 X는 X 성분은 X 성분끼리, Y 성분은 Y 성분끼리 이제 각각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자, 에이원에 비투 씨쓰리 이렇게 되고 더하기 Y 성분 비쓰리 씨원, 비원 씨쓰리, Z 성분 비원 씨투, 비투 씨원 여기까지 되고, 그러면 여기서 음, 씨원을 씨원을 가지고 한번 씨원을 가진 요거 씨원을 가진 요거 두 개를 한번 모아보면 모아보면 에이투 비쓰리와 빼기 씨원을 가진 거 에이쓰리 비투를 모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씨투를 가진 걸 보면 씨투 여기 하나 있죠. 또 씨투 여기 하나 있으니까 에이쓰리 비원 빼기 여기 씨원을 가지니까 에이원 비쓰리, 그 다음에 씨쓰리를 가진 것 마지막 어, 여기 있죠. 씨쓰리 가진 거 씨쓰리 여기랑 요거 두 개 하면 에이원 비투가 있고 빼기 에이투 비원이 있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어, 내적의 형태로 되돌리면 씨원, 씨투, 씨쓰리가 있고 요거 X, Y, Z 성분인 거죠. 내적 에이투 비쓰리, 에이쓰리 비투, 에이쓰리 비원, 에이원 비쓰리, 에이투 비투, 에이원 비투, 에이투 비원 이렇게 되죠. 따라서 이건 C 벡터가 되고 내적, 이 뒷부분은 외적이죠. A 벡터랑 B 벡터랑 외적이죠. 자, 그래서 음, 아, 그래서 증명이 됐고 <clears throat> 내적은 내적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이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오 번도 증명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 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잡한데 어, 이것은 음, 각자 한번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 방식, 그러니까 성분을 가지고 그리고 어, 외적을 구하는 행렬, 행렬식으로 구하는 방법을 가지고 넣어서 하나하나 다 계산을 하면 육 번도 마찬가지 구하실 수 있는데, 사실 육 번은 어, 미적분학에서 그렇게 많이 활용되는 게 아니어서.